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김남입니다. 지난 편에 저희가 예고를 해드린 대로 오늘 KPGA 투어 프로 두 분을 모시고 스페셜 매치를 진행할 예정인데 어떤 분이 오실지 기대가 되시죠?
네, 기대됩니다.
저도 기대가 되는데 지금 바로 그러면 투어 프로 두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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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녕하세요. KPGA 김홍택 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KPGA 김봉섭 프로입니다.
네, 오늘 경기는 9홀 총 두 번의 매치를 진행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 매치는 프로와 아마추어가 한 팀을 이뤄서 2대2 포섬 매치 플레이를 진행할 거고요. 두 번째 매치 플레이는 프로를 이겨라, 프로 대 아마추어로 이렇게 진검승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저희가 또 팀을 정해야 되잖아요. 어떻게 도이치모터스 고객분들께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프로님을 정하는 걸로 할까요? 가위바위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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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 제가 팬이기도 한 김홍택 프로님을 선택하겠습니다.
아, 김홍택 프로님과 아유, 축하드립니다.
네.
아, 네.
G2 하실 때부터 제가 팬이었었고, 네, 항상 언제 한번 같이 라운딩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
네. 아, 네. 네, 어떻게 또 그 전화 통화를 했던 대로 팀이 이루어졌어요. 두 분 서로 어떻게 좀 못하면은 구박도 하면서 좀 오늘
뭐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. 저 워낙 멀리 치기 때문에. 저는 웨지만 잘 치면 될 것 같습니다.
못 치면 뭐 여기 그냥 벙커에 묻어놓고 가야죠.
그 팀명을 뭐로 정할까요?
저희는 X5로 하겠습니다.
530i로 하겠습니다. 네.
530i로. 네, 그렇다면 팀 530i 대 팀 X5 오늘 경기 출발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
샷.
샷.
다행이다.
너무 잘 갔는데.
아, good shot. 야.
샷.
와, 이거 그림 바로 본 거 아니에요? <laughs>
One on 되겠다.
80 나오죠, 80.
네, 80 나오네.
따라, 샷.
나이스. 좋아. 오.
좀 짧았지. 원래 여지 없는 거리인데 카메라 없었으면 여지 없어.
아마추어분들이 너무 잘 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Nice putt. 오케이.
빨리 집어, 빨리 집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
와,
오.
장타자시다.
감사합니다.
장타시네요.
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Good shot.
야! 더 돌아라, 더 돌아라, 더 돌아라.
아, good shot.
역세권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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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아니, 거리는 거리인데 이게 이렇게 멀리 가시는 분이 이렇게 똑바로 치시는 분도 처음 보겠어요. 저도 아마추어 분들이랑 많이 치는데.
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저. 아니, 너무 부담을 많이 가지셔가지고 <laughs>
<laughs> 아, 심장이 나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
오히려 뒤로 나갈 뻔했어요. 너무 많이 나가셔가지고.
와. 피레친 방향인데?
와, 핀 옆에 있다.
핀 옆에
근데?
뭐야. 핀 옆에 있는데?
아니야, 이거 벽. 그래요?
와, 핀 옆에 있다.
오.
뭐야, 형! 이거 언덕 맞은 거 아니에요?
이거 여기.
야, 힘 빼면 시체네. 이거 뭐 푸스덕 하더니 공을 못 봤거든.
아니, 여기 살짝, 살짝 떴어, 살짝. 캐디 해야지 이제 빨리.
예.
야.
Good shot. 오. 왼팔. 오, good shot.
일단 저도 좋아요, 지금. <laughs> 자, 이제 퍼팅 싸움.
진짜 드라이버 멀리 치신다.
아,
살짝, 살짝 맞았어,
그러니까
저는 이게
살짝.
훑고 지나갔는데,
소리만 듣고는 꽤 맞은 줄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그림 앞에 보고 이렇게 있다가. <laughs>
난, 아니, 순간적으로 한 번 더 쳐야 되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 왼쪽을 의식하니까 당겨버리네, 좀 약간.
약간, 네, 당겨진 것 같아요.
예.
딱 지나간 데가 스타트 방향이어서.
예.
오, nice 이글.
<laughs> 감사합니다.
Nice. Second shot이 뭐 완전히 완벽했네. 예.
이글로 진 건 뭐 어쩔 수 없다.
예.
<laughs>
오케이.
감사합니다.
Nice 파.
140.
앞바람이 또 있네.
네.
예.
140에 맞바람. 어우, 왼쪽으로 너무 가.
조금 짧았나? 아, 올라갔네.
네, 올라는 갔는데요.
예, 예. Nice on.
왼쪽으로 좀 많이 갔네요.
크지 않을까? 힘을 너무 쓰네. 아드레날린이 폭발하나 보다 아주.
거리만 맞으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갑자기 홀컵이 사발인데요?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끝에서 오른쪽이야. 반대 가서 봐봐.
거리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방향은 대충 저 언저리고.
네.
약해?
약해.
오, 나이스.
와.
와,
오케이.
감사합니다. 아우, 아우, 맘 편하다.
세게 쳐.
Nice on.
아,
전 대표님이 방송을 알아서 좀 만들어줬는데 그냥 넣어버리네.
네, 현재까지 팀 X5가 two up으로 앞서가고 있는데요. 진짜 BMW X5라는 그 차처럼 힘이 좋으면서도 또 정교한 플레이를 보여줘서 이렇게 앞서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남은 홀도 어떻게 매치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
오, nice draw.
와, 샤.
와.
와, 너무 많이 나가시네. 내려오겠다.
이거는 네, 다 내려오지 않을까? 들어오면 안 맞아요.
카트 맞았다.
카트 맞았다.
카트 지붕 맞은 거예요?
카트 맞았다.
이거 뭐 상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저거? 이거 완전 거의 뭐 세상에 이런 일인데.
네, 카트가
마크를 하고. Good shot! Nice on.
오, 감사합니다.
힘든 데 있는데, 저 지금.
짧지 않을까? 오, good shot.
요렇게.
Nice.
요렇게.
봉섭이 형 이번에 좀 잘못 맞은 거 아니에요?
Nice.
저쪽에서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이쪽에서는 한 두 컵, 한 컵?
네, 그냥 가운데만 좀 있고.
예, 한 컵 정도, 한 컵 반 정도 보이는데, 여기서?
네. 그냥 보이는 대로 자신 있게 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럴까요?
오, 좋아, 가라. 아, 아깝다.
네.
감사합니다. 빠따는 걱정을 하지 마라.
네, 지금 팀 X5가 버디 찬스를 잘 살려서 3업이 됐어요. 그래서 7번 홀이 도미홀이 되었는데요. 팀 530i가 BMW 530i처럼 그 부드럽고 강함을 잘 살려서 이번 홀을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방송을 안 해. 방송을 알아.
오, 속도도로 위에.
자, 부담 갖고 치세요. Good shot.
아,
조금 왼쪽이다.
살짝 열면은 그린 맞춰도 될 것 같은데 여는 거 좀 부담스러우시면 엣지 한번 맞추고.
아니요, 타점이 정확하지 않아서.
그러면 엣지 한번. 볼 lie가 좋아서 많이 도망가진 않을 것 같아요.
들어가. 어휴, 나이스.
세다.
스톱.
뭔가 좀,
<laughs> 너무 낮게 갔어요.
왼쪽 안쪽까지 봐도 될 것 같아.
나이스 팟. 나이스.
꽤 있네.
컨시드입니까?
이러면
똑바로, 똑바로.
바로 갔대, 바로.
똑바로.
나이스.
나이스!
네.
앞으로 우승하겠어, 자네.
아유.
축하드립니다. 오늘 그 서로의 케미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 김봉섭 프로님이 전영태 고객님의 플레이를 좀 평가를 한다면?
네. 오늘 칭찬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.
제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, 저도. 뭐 큰 실수 없었고, 그린 미스한 거 제가 어프로치 두 개 다 잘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인정하십니까?
인정 못하죠.
두 분은 마지막에 조금 아쉽게 도미 상황이 되면서 남은 홀들이 좀 아쉬웠을 것 같아요.
뭐 전적으로 뭐 제가 못 쳐가지고.
제가 이제 프로로서 이제 봉섭이 형을 좀 제가 막았어야 되는데, 오늘 제가 <laughs> 봉섭이 형을 막지 못한 게 좀 패배의 원인 같아요. 좀 많이 아쉽네요. <laughs>
첫 번째 매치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. 두 번째 매치가 남아 있습니다. 다음 편에서 만날게요.
오, 샷.
힘 빼면 시체네.
오! 붙은 것 같은데. <laughs>
샷!
샤, 와, 올라갔어.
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와.
BMW 공식 딜러 도이치모터스 채널
구독!
좋아요.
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